안녕하세요. 저희는 껍데기는 가라 알맹이만 오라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쓰레기를 줄이는 작은 마음들의 플랫폼 알맹 상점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망원시장에서 플라스틱 프리 운동을 하다가 어쩌다 보니 상점에서 상, 사장이 된 공동대표 은이라고 합니다. 쓰레기를 줄이는 작은 마음들의 플랫폼이라는 음, 문구를 가지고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대안적인 물건들을 판매를 한다는 얘기거든요. 다회용 빨대라든지 다회용 면봉이라든지 이러한 물건들을 취급을 하고요. 머리 고무줄도 플라스틱으로 많이 되어 있어서 면으로 되어 있는 고무줄이라든지 생리대도 다회용 생리대라든지 생리컵 이러한 물건들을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제와 이제 이런 화장품류를 벌크로 내가 용기를 들고 오면 내가 원하는 만큼 담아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알맹이만 가-, 원하는 자에서 알짜들이라고 해서 자발적 시민들의 모임을 통해서 플라스틱 프리 캠페인을 하고 있었어요. 장바구니도 대여하고 이제 종이 가방도 기부받아서 그것들을 상인들한테 드리면서, 어, 그런 운동을 계속 해오다가 공산품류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세제들 같은 경우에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대안적인 것들이 사실 없다 보니까 카페 M이라는 상인의, 망원시장에 있는 상인의 공간에서 저희가 한켠에 소-, 세제 소분샵과 이제 제로웨이스트 물건들을 이제 취급을 하면서 무인샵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전국에서 좀 찾아 아시고 찾아오시면서 어, 이런 세제 소분샵이라든지 이런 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스무 군데 정도를 전국에 이제 퍼뜨렸어요. 그런데 올해 보니까 이런 이십 군데에서 한 군데, 두 군데 정도밖에 유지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손이 너무 많이 가고 가치를 전달하는 목적 아니면 이거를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것도 저희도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가이드라인이랑 소분샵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그럼 해보자. 그래서 세 명이 이제 상점을 이제 차리게 된 거죠. 결혼을 하고 난 뒤에 짐을 정리하는데 제 짐이 월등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짐들, 옷들을 넣기 위해서 가구를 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족한 거예요. 아직 친정에는 반 이상의 제 물건들이 <laughs> 남아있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정리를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게 정말 재활용은 될까가 궁금한 거예요. 그때. 그래서 이러한 쓰레기에 대한 것들을 찾아보고 있다 보니까 어, 아니나 다를까 재활용이 안 되고 있고, 플라스틱에 대한 문제들을 예전부터 이십 년 전부터 미세 플라스틱을 계속 섭취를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 쓰레기 섬이 뭐 한반도의 일곱, 그 십오 년도 기준으로 일곱 배였는데 이러한 쓰레기들이 누가 바다에 투척을 했을까라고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소비했던 쓰레기들이 그렇게 가-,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를 그제서야 안 거죠. 그래서 누구도 나한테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알려줬으면 내가 이렇게 안 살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물건을 소비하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소비를 그냥 일반 면을 사용을 했을 때 아, 면만 쓰면은 미세 플라스틱이 안 나오니까 좋겠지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 소비를 했을 때 그 뒤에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쓰레기를 주우러 다니고 그런 것들을 인스타에 올리고, 제가 다회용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일회용품 물티슈 대신 뭐 손수건 쓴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내가 사용하고 있고 왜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글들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랑 같이 모여서 내가 쓰레기를 한번 주우러 다닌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좀 더 이런 재미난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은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 저희는 가끔씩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공구를 해요. 블루베리라든지 아니면 딸기라든지 무포장으로 할 수, 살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을 이제 공구를 하면 사실 싸게 받아올 수도 있고 무포장으로 내 용기만 들고 가서 담아올 수도 있는 그러한 것들을 상점을 오픈하기 전부터 알짜들이랑 같이 그렇게 공구를 하면서 물건을 샀었거든요. 그리고 세제 소분샵도 사실 저희가 용기가 제대로 재활용이 안 되라는, 안 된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세제를 우리가 벌트, 벌크로 사서 소분해 우리끼리라도 나눠 가지자라고 하는 취지로 시작을 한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제로웨이스트라든지 아니면 쓰레기에 대해서 이제 줍는 그런 문화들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한 문화들을 계속해서 다른 교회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일반인들도 마찬가지로 내 공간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모집을 해서 뭔가 쓰레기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미세 플라스틱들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인식하면서 이러한 운동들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살기 위해서 내가, 어, 미세 플라스틱을 먹기 싫어서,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에 대한 문제들을 제가, 어, 영향을 받고 싶지 않아서 하는 운동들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문화들을 함께 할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함께 해주세요. <laughs>